11월 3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일을 맞이하는 이날 주님께 예배하고 공동체가 함께 모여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적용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이 땅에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매일 성경을 따라 묵상을 하다 보니까 주일날에도 본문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보통 우리 Light and Delight는 그동안에 주말을 쉬기도 했고 또 주일을 쉬면서 주일에는 예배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매일 성경을 따라서 묵상하는 것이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주일에도 묵상할 본문이 있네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주일에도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하고, 혹시라도 주일날 묵상을 여러분께 나누기가 어려워지는 시간이 되면 그때는 토요일이나 월요일이나 좀 몰아서 한꺼번에 본문을 다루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주일 묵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인데, 이제 디모데에게 바울이 무엇을 권하고 있는지 하나씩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무엇보다도 먼저 그대에게 권하는 것이 있는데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라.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 다 한꺼번에 축약하면 기도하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목회자입니다. 교회를 인도하고 교회의 지도력을 잘 나타내 주어야 하는 사람이죠. 그러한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떠한 실력을 행사하는 다른 일보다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명령이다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어떤 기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간구와 기도를 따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기도하라는 내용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여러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들 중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감사 기도, 또 중보 기도일 텐데 그것에 있어서 간절함을 담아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함께 소통하는 이 일들을 해야 하겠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서 감사하는 것. 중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만 사람들을 위해서 감사기도 한다. 이게 우리한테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사람들을 보면서 감사하는 마음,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감사하는 일들, 이것이 가끔 우리들에게 잊혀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죠. 누군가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제목을 위해서 중보한다라는 기도는 굉장히 많이 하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감사한다. 이 감사라는 뜻, 감사라는 말의 뜻 안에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반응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감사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 반응한다. 그것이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간다. 그렇게 되려면 어떠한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하고 우리의 기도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겠는지 우리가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범위가 점점 넓어져야 된다는 거죠. 기도에 대한 그 대상이 넓어질수록 우리가 바라보는 기도의 시야도 넓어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특정한 어떠한 호감을 가진 사람, 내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감사 기도를 드리라는 말이 더 힘들어지는 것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런데 왜 그런가 하면 2절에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가 계속 연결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 때에 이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하면 누가 생각날까요? 네로가 생각날 수밖에 없죠. 이 시기가 그때였으니까 주 56년부터, 아니 54년부터 68년, 그때가 네로 황제가 통치하고 있었던 때니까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했습니까? 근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감사기도까지, 중보기도, 어떻게 기도하라는 걸까? 잘 모르겠죠. 근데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니까 그 내용이 어떠할지는 여기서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중보하고 감사하라고 했으니 이것까지도 그 악랄한 통치자를 위해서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게도 되죠. 근데 우선 기도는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예, 기도는 그 사람에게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거니까 그 기도의 내용 속에 무엇을 담고 있어야 하는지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사람 자신이 알겠죠. 그런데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 하반절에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살아야 하기 때문에, 통치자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투쟁하고 하는 것을 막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니까 경건해야 한다. 또 우리의 품위를 지켜야 한다. 그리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지 조금씩 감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통치자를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두시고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십시오. 우리 이 땅의 사람들이 평화롭게 해 주십시오.
조용히 품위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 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하든 그 기도가 시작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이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렇게 애쓰고 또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하고 참 뭐라고 말할 수 없어서 울부짖기도 하고 그 모든 기도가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기도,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우리에게 오늘도 계속 지속되어야 한다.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의 또 하나의 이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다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원하신다. 예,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겠죠. 그러나 앞에서 있었던 후메내오 알렉산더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결국 그렇게 멸망받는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시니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리고 그 안에 통치자들도 있는데 그들이 어쨌든 진리를 알아야 한다. 무엇이 진리인지 알아야 하기에 우리의 기도가 계속 되어야 하고, 기도와 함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그 기도의 내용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그런 기도가 선언되고 선포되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대에게 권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죠. 기도해야 합니다. 자, 그 기도하는 대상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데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즉 우리의 모든 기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전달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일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시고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은 사람이 사도 바울이고, 이제 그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하는 사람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일을 해야 합니다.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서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 우리의 기도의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셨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 그 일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대속물이 되어주셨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온전히 기도해야 할 것이다. 바로 이 기도에 대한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묵상과 적용을 정리해 봅시다. 디모데에게 기도하라고 권한 이유, 기도에 담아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을 위한 간구, 기도, 중보와 감사기도, 이것이 사역자의 기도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의 통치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건함과 품위, 평화로운 삶을 위해서 해야 할 기도가 바로 세상의 통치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하고 품위를 지키고 평화를 이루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 세상의 통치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도록, 그들을 통해 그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알도록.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대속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소식을 모든 사람에 증거하는 것이 사역자들의 사명이고 우리 모두의 사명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주님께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통스럽고 힘드는 상황들이 우리들에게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도 기도의 그 길을 놓치지 않는, 끝까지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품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